함축적 의미예요. 선생님, 우선은 함축적 의미 풀 때는 앞에 거 여기 안 읽는 게 조금 도움이 되는데 우리 그냥 한번 싹 읽어도 되고 그렇다 굳이 안 읽어도 되고. 일단 우리 함축적 의미에서 빈칸 밑줄 뭐 물어보는 거야? 주제야. 그래서 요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 자, 나는 그냥 쭉 갈게. 자, you may feel there is something scary about our algorithm. Decide what you might like. 그렇게 보이지. 자, 우선은 너는 아마 느낄 겁니다. 이렇게 돼 있어. 자, 우리 feel과 there 사이에는 접속사 that이 빠져 있는 거야. 문장이 뒤에 따라오지. 얘들 니네 thing으로 끝나는 거 수식 어디서 와? 형용사 수식. 뒤에서 와줘야 돼. scary라는 형용사 앞에 something을 꾸미면 뭔가 좀 무서운 것이 있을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뭐에 대해서? 알고리즘에 대해서. 자, deciding부터 가로 묶으면 앞에 있는 알고리즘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야. 결정하는 알고리즘. 뭐를 결정해? 네가 무엇을 좋아할지를. 그럼 얘들 한번 우리 저, 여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 우리 요즘에 알고리즘 엄청 무섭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음 미니스커트 이걸 딱 하나 치면 내일 볼 때마다 미니스커트 다 뜨잖아. 그러면 사실 어쩔 땐 좀 무서워. 이 알고리즘이라는 게 내가 뭐를 좋아할지를 이미 결정하고 있으니까 이 작가가 얘기하는 건 야, 좀 무서운 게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한대. 자, could it mean that? 그게 의미할까요? 라고 물어봤고, 자, 이렇게 콤마를 동그라미 죠. 콤마, 콤마. 얘들아, 그러면 여기 mean that 이 that절이라 접속사 뒤에 you will never get이라는 문장이 붙어 있는 거고 if절이 하나가 삽입이 된 거야. 만약에 컴퓨터가 conclude 한다면 conclude가 뭐 하는 거야? 결론을 내린다면 뭐라고 결론 내려? You won't like something. 너가 무언가를 좋아하지 않을 거야. 얘가 결론을 내면. 얘들아, 잠깐만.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 알고리즘이 멜리사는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얘가 결론 내리면 얘는 나한테 거기에 관한 거는 보여주지 않을 거야. 그래서 얘가 그 의미는 네가 절대로 기회를 가지지 못할 거란 의미니 to see it, 그것을 볼 이렇게 돼 있지. 자, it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something이야. 그럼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 알고리즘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결정해. 그치? 근데 만약에 얘가 얘는 이걸 좋아하지 않을 거야 라고 결정을 내린다면 나는 그것을 볼 기회를 전혀 못 갖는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돼 있지. 자, personally, 개인적으로는 I really enjoy being directed toward new music 이렇게 보이고, 자, 우리 enjoy 뒤에는 동명사를 써줘야 돼. 근데 지금 동명사의 태가 뭘로 나와 있어? 수동태. 니네 direct가 동사로는 안내하다라는 의미야. 그럼 여기서는 안내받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얘들아, 비유 표현이야. 얘가 뭐를 나를 진짜 이렇게 물리적으로 안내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알고리즘이 너희한테 이렇게 추천하는 거, 추천하다 영어로 뭐라 그래? recommend야. 그럼 여기서는 being recommended야. 글씨 왜 이러니?
요거예요. Being recommended. 그러면 얘는 개인적으로 어떻대? 나는 추천받고 안내받는 걸 정말 좋아해. 새로운 음악으로. 자, that부터 가로 여기 문법 중요해요. 자, 세모 가로 묶은 문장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하지. 누가 없어? 내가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물어보면 동사 보라 그랬잖아. Find 찾다, 발견하다 동사 뒤에 목적어 있니 없니? 없잖아. 그럼 이 대신 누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which로 바꿔줘. 앞에 music 꾸며주는 거야. 근데 뒤에 시제를 이렇게 하이라이트 쳐볼게. Might not have found. 자, 우리 might 조동사잖아. 얘들아, 니네 중학교 때 조동사 배워봤지? 조동사의 포인트가 뭐야? 동사 원형이 와줘야 돼. I can run, I have to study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데 뒤에 지금 have found 하고 누가 와 있어? 완료 시제 와 있지. 조동사 뒤에 완료 시제는 현재 시제가 아니라 과거 시제라서 might have 피피를 쓰면 아마 했었을지도 모른다라는 과거 시제예요. 과거 시제야. 이 might 뒤에다 동사 원형을 쓰면 아마일지도 모른다. 현재가 되고 might have 피피는 아마 였었을지도 몰라, 아마 했었을지도 몰라라는 과거의 추측이야. 자, 그럼 얘가 뭐라 그래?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새로운 음악에 이 추천받는 걸 좋아해. 그럼 잠깐만. 이 사람은 알고리즘이 좋다라는 거 나쁘다라는 거야? 좋다라는 거야. 알고리즘이 추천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아. 근데 어떤 음악이에요? By myself. 내가 혼자서는 발견하지 못했을 음악. 나는 몰랐을 건데 봐봐 얘들아. 내가 만약에 우리가 멜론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서 내가 노래를 하나 딱 검색을 했는데 그 노래가 만약에 발라드야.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알고리즘 어떻게 할까? 발라드의 좋은 음악은 나한테 다 추천해 줄 거야. 그러면 내가 듣다 보면 나 혼자서는 발견하지 못했을 새로운 음악을 이렇게 추천해 주니까 개인적으로는 이 사람은 그 알고리즘이 좋다는 얘기예요. 자, I can quickly get stuck in a rut. 우리 get stuck 어떻게 되는 거야? 꼼짝 못하게 되고 갇혀버리는 게 get stuck이지, 그치? 자, rut 밑에 틀이라고 나와 있는데 얘들아, 여기서 틀이라는 거는 덫이야. Trap으로 써도 돼. 이런 말 많이 쓰잖아. 나는 덫에 갇혔다라고 쓰잖아. 나는 빨리 덫에 갇힐 수가 있습니다. 자, where부터 가로묶어. 이 where이 누구야? Where 누구야?
얘들아, 지금 우리 where 몇 년 했는지 알아? 그치? 봐봐. 이게 이렇게 빠져나오면 되겠니? 쌓여야지. 그치? 얘들아, 이 where는 관계부사잖아. 뒷문장 완전해야 되고. 왜 where를 썼냐면 앞에 in a rut 하면 덫 속에 장소 나타내잖아. 그치? 뒷문장 where 뒷문장 어때야 돼? 완전. 뒷문장 볼게. I put on the same songs 그랬지. Put on은 여기서 그냥 얘들아 듣다야. 나는 같은 음악을 듣는다. 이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하잖아. 목적어까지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같은 음악을 듣는다. 그 틀 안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 이 where는 in which로 바꿔도 되겠지. 근데 절대 which는 안 돼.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관계부사절이야. 그럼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지. 내가 over and over. 얘들아, 니네 over and over는 반복적으로야. 내가 반복적으로 똑같은 음악을 듣는 그런 내가 어떤 덫에 빠르게 갇힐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니? 알고리즘이 없었더라면. 나는 그냥 일단 알고리즘의 추천이 없으면 나는 맨날 똑같은 음악밖에 못 들어. 근데 개별적으로 그래서 나는 내가 찾지 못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음악을 이렇게 알고리즘이 추천해 주는 걸 즐겨란 얘기야. That's why. That's why는 그게 바로 이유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돼. 그게 바로 I've always enjoyed the radio. 내가 항상 라디오를 즐겨왔던 이유예요. 왜 라디오가 좋을까? 라디오는 많은 음악들을 다 들려주잖아. 그치? 그렇게 유효해요. 그런데 the algorithm, 자, 주어가 나와 있는데 동사가 바로 나와야 되는 동사가 없어. 자, that부터 괄호 열어. That are now pushing and pulling me through the music library. 괄호 닫아. 자, 알고리즘이 주어고 괄호 묶고 library 뒤에 있는 동사가 are이 되는 거고. 자, 쌤 괄호 부분 무슨 부분이야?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지. 그치? 자, which로 바꿔줘도 돼. 그러면 알고리즘을 꾸며주는데 어떤 알고리즘이야? 이제는 나를 pushing, 밀기도 하고 pulling, 잡아당기기도 밀당하는 거야. 그치? 나를 밀었다 아니면 잡아당겼다 하는, 자, 그런 알고리즘. 뭐를 통해서? Music library. 얘들 music library가 뭐니? 어, music 도서관이야? 음악 목록이야, 얘들아. 그냥 음악 목록 리스트야, 리스트. 그리고 우리가 음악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이걸 라이브러리 표현하는 거예요. 자, 어떤 우리 music 어떤 그 목록을 통해서 나를 밀기도 하고 잡아당기도 하고. 자, 그런 알고리즘은 perfectly suited to. 자, 완벽하게 suited 합니다. suited가 뭐야? 딱 맞다지, 딱 맞다. 그치? 적합하다. 얘들아, 같은 단어가 appropriate. 비슷한 뉘앙스가 통하니까. 자, adequate. 또 proper 같은 거지. 그치?
자, 여기는 이제 문법 이따 다시 잡아주겠지만 뒤에 난 to는 전치사고 일단 우리 appropriate 같은 아이는 만약에 바꿔 쓴다면 뒤에 to가 아니라 for이 와줘야 돼. 이제 suit도 for 쓰긴 하는데 자, 동명사에 여기는 find 쓰면 안 돼. 자, 그러면 이제는 나를 그 많은 음악의 리스트로 막 나를 밀었다 당겼다 하는 그 알고리즘이 완벽하게 지금 딱 맞아요. 뭐 하는데? Find gems. 우리 gem이 뭐야? Gems. Sorry, 점이라고 그랬는데 gem이 뭐야? 점은 우리 세균이고 보석이야, 보석. 보석. 보석을 발견하는 딱 맞아요. 자, 비유 표현이에요. I will like. 자, 이 문장 완전하니? Like 목적 없으니까 못 간대지. 내가 좋아할. 얘들 그럼 여기서 보석이 누구를 가리켜? 음악이잖아. 내 나의 음악적 taste, 취향을 발견해 주는데 정말 얘는 완벽하게 딱 맞아요. 이 사람은 알고리즘이 좋다라는 얘기잖아, 개인적으로는. 자, 그런데 뒤에 뭐라고 나냐면은 my worry. 내 걱정은 originally about such algorithms. 자, about부터 가로 묶어. 전치사구니까 얘들아, 알고리즘이 주어가 아니라 my worry가 주어야. 그래서 단수 나와줘야 돼. 그러면 이러한 알고리즘에 대해서 원래의 나의 걱정이 뭐냐라는 거야. 그 걱정은 그만 봐봐. 지금까지는 알고리즘 막 찬양했단 말이야. 근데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나 봐. That they might drive everyone in certain parts of the library. They 알고리즘을 가리키지. 알고리즘이 아마 드라이브 할지도 모른다라는 게 걱정이래. 우리 드라이브가 뭐 하는 거야? 유도하고 몰고 가는 거야. 자, 모든 사람을 어디로? Certain parts of the library니까 우리 음악 목록의 특정 부분으로만. 이 사람이 걱정하는 건 이거야. 아까 그랬잖아, 얘들아. 알고리즘이라는 게 만약에 얘가 얘는 이걸 좋아하지 않아. 그러면 얘는 내가 그걸 볼 기회를 주지 않을 거야. 근데 얘가 걱정이 뭐야? 특정한 음악으로만 사람들을 몰고 가버리면 나머지 부분의 음악을 안 들을 수 우리가 기회를 가지지 못할까? 이게 걱정이란 얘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지금 서진이가 발라드를 하나 딱 했는데 이 알고리즘 발라드에 대한 음악을 막 줘. 근데 얘가 걱정하는 거는 그 발라드 유명한 곡을 받아서 좋지만 서진이, 현지, 의연이, 다은이 이 모든 아이들이 그냥 발라드만 듣게 되면 특정한 라이브러리만 우리가 몰고 가버린 건 아닐까라는 게 걱정이라는 거야. 자, 콤마 동그라미 쳐. 문장 연결하는 접속사 없어서 지금 분사가 돼 있는 거야. Leaving 어떤 채로? 남겨둔 채로. 얘들 우리 여기 나오는 others는 other parts of the library야. 오케이? 다른 어떤 문학 이 목록의 다른 부분들은 어떤 채로. 자, 우리 lacking이 시험에 진짜 문법이 많이 나오지. 앞에 봐. 자, 얘가 의미가 뭐야, lack. 자, 얘 의미 뭐야? 얘들아, 얘 동사야. 부족하다. 목적어도 뒤에 따라 나와요. 명사는 부족이야. 자, 이거를 부족한이라는 형용사로 만들어봐.
시험에 진짜 많이 나왔어, 니네도. Lacking밖에 안 돼. Lacked 없어요, 얘는. Lacking이야, lacking. 알겠어? Lacking이야. 이거 학교 선생님들 니네 형용사 물어보는 거 시험 진짜 애들 lacked로 너무 많이 써. Lacked가 아니라 lacking이야, 얘는. 자, 그래서 그 얘기를 왜냐하면 여기 나는 leave 동사는 오형식 동사야. 목적어를 어떤 상태로 남겨두다. 얘들아, 여기 나는 lacking은 현재 분사야. Lacked로 절대 못 써. 난 분명히 얘기했다. 그러면 얘가 걱정하는 게 뭐라고? 모든 사람들을 어떤 우리 음악 목록에 특정 부분으로만 몰고 가고 다른 음악의 부분들은 listeners 어떻게 한 채로? 부족하게 한 채로. 누가 부족해? 듣는 사람을 부족하게 한 채로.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지금 듣고 계시나요? 거기 두 분? 내가 뭐라 그랬어? 이거 굉장히 어려워. 니네 지금 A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한다고? 얘가 걱정하는 뭐라고? 아, 알고리즘은 이 사람이 이걸 싫어할 거다라고 결론 내리면 그거를 경험할 기회를 주지 않아. 그러니 특정 파트로만 몰고 달고 다른 부분은 듣는 사람이 부족한 채로 남겨두는 게 얘 가장 큰 걱정이래. Would they cause any convergence of taste가 나 있고, 자, 우리 convergence 밑줄 쳐. 자, 이게 무슨 뜻이야? 이거는 우리 나중에 진짜 용어 많이 나오지. Convergence, 수렴. 모으는 거야, 수렴. 자, 밑에 단어 우리 divergence, divergence 나있지. 얘는 발산이란 뜻이지. 그래서 이거 어디서 나오냐면 주제가 발산적 사고, 수렴적 사고 할 때 이 주제 많이 나와. 얘는 발산은 퍼지는 거고 수렴은 모여드는 거야. 자, 그들이 취향의 수렴을 유발할까요? 그랬거든. 그럼 얘들 여기서 수렴은 뭘로 받고 있어? 취향의 동일성, 획일성, uniformity야. 그러니까 얘가 걱정하는 게 뭐라고? 여러 사람의 취향이 있는데 알고리즘이 특정 부분으로 몰고 가고 나머지 다른 부분들은 이 듣는 사람을 부족하게 만들면서 혹시 취향의 획일성을 만들어내는 게 아닐까요를 걱정하는 거야. 모든 사람이 발라드만 좋아하게 만들어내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지. 자, but thanks to the non-linear and the chaotic mathematics usually behind that 이렇게 나 있고, 자, thanks to는 전치사야. 뭐뭐 덕분에 라는 의미지. 그래서 뒤에는 동사 못 들어가요. 오케이. 그래서 뒤에 지금 명사 구밖에 없어. 근데 뭐 덕분에? Non, non-linear. Non-linear 뭐예요? 야, 이 단어 진짜 우리 자연, 환경하면 non-linear 알고 있어야 돼. 비선형적인, 비선형적인 게 뭔데? 얘들아, 비선형적인 건 규칙적인 게 아니야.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불규칙적인 거야. 다 적어. 아주 굉장히 복잡한 의미야, 이건 non-linear를. Complex야.
Chaotic 뭐예요? 혼란스러운 거지. 무질서한이지. 그치? Disorder이지. 근데 어쨌든 여기서 얘들아, 수학이라는 거. 수학은 굉장히 복잡하고 뭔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죠. 우리 여기서 chaotic이라고 표현했지만 혼란스럽고 좀 어렵다라는 표현이거든. 그런 수학 덕택에. 자, 보통 그들 뒤에 있는 그들이 누군데? Algorithms. 알고리즘은 수학적 개념이잖아. 그치? 그런 복잡하고 어려운 수학이 그 알고리즘 이면에 있는 덕택에 this doesn't happen. 이것은 일어나지 않아요. 자, 이것이 누군지 말해. 너희가 이거, 이거를 찾을 줄 알아. 이 순서 문제를 풀어요. 이게 일어나지 않아. 이게 뭔데? 이거잖아. 취향의 수렴, 획일성이라는 거 일어나지 않아요. 알고리즘 다 계산을 한다는 얘기야. 얘가 수학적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어떤 취향을 갖게 만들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야. 자, a small dice 우리 자, divergence in my likes compared to yours. 끊어볼게. 여기서 작은 갈라짐이라고 그랬거든? 다시 말해서 여기서 갈라짐은 차이점이야. Difference, difference. 자, 여기서 likes는 나의 어떤 취향이겠지. 내가 좋아하는 거. 뭐랑 비교해서 yours. 너의 likes야. 여기서 소유대명사로 써준 거야. 내가 좋아하는 것을 너가 좋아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 작은 차이점, 작은 갈라짐. 왜 convergence 지금 반대말이잖아. 이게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보냅니다. 어디로 보내? Different far corners of library. 자, 그 음악적 라이브러리에 어떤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구석으로 우리를 보내요. 그러면 니네 이거 해석하고 있을 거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정리하면 어떻대? 아, 지금 알고리즘은 지금 계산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취향의 우리 수렴이라는 거 획일성이 일어나지 않고 우리를 어떻게 다르게 만들어준다 얘기가 돼야 돼. 그 얘기잖아. 그럼 일 번부터 가볼게. Lead us. 자, 어쨌든 주어는 지금 어떤 우리 작은 그 차이라는 거는 우리로 하여금 음악으로 이끕니다. 어떤 음악이야? Selected. 선별된 음악. To suit our respective taste. 얘들 respective는 존경하는이 아니라 각각의라는 형용사고 individual이에요. 자, 우리의 각각의 취향에 맞게 선발된 음악으로 우리를 이끌어요. 얘잖아, 지금. 아까 convergence 안 일어난다며. 그치? 지금 있잖아. 어, 얘가 걱정하는 거는 지금 알고리즘 때문에 어떤 취향의 획일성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알고리즘 뒤에는 복잡하고 어려운 수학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 그러면 너와 나의 어떤 우리 그 취향의 차이점이라는 거는 우리를 멀리 다른 어떤 라이브러리로 가져갑니다라는 얘기는 우리를 각각 우리 취향에 맞게 선별된 음악으로 우리를 이끌어요. 이 얘기잖아. 자, 이 번 한번 볼게. Enables to build connections with other listeners. 우리로 하여금 다른 청취자와 연관성을 만들게 할 수 있어? 지금 우리는 획일성에 빠져야 돼. 연관 지어지면 안 되지. 나랑 걔랑 취향이 이어지면 어떻게 해? 안 되죠.
Encourages us to request frequent updates for algorithms. 우리로 하여금 요청하게 해줍니다. 잦은 업데이트를 알고리즘에. 지금 업데이트 얘기니? 아니잖아. 사 번 Motivate us to search for talented but unknown musicians. 음악가 얘기했나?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재능은 있지만 유명하지 않은 음악가를 찾는 동기를 부여해요. 음악 찾는 얘기 아니고 우리가 무시하게 합니다. 우리의 선호를. 특정한 음악의 장르에 대해 우리 선호를 무식해? 무시, 무시해? 아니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다 틀렸고 어쨌든 아예 지금 알고리즘은 똑똑해서 이 어떤 선택의 획일성이 일어나지 않고 우리 각각의 취향을 맞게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일 번이 정답이고 굉장히 어려워요. 자, 우선 얘들아 요거는 제목을 하나 적어줄게. 어휴, 이거 빠졌다. 자, 알고리즘이 개인의 취향과 어떤 우리 컨텐츠, 컨텐츠를 발견할 수 있는 것에 끼치는 영향에 관한 얘기야. 자, 우선은 문장 끊어드릴게요. 자, 여기서 가로 열어. 자, it에서 가로 닫고 얘들아 그냥 끊는 게 아니야. 다 단서가 있지. 앞에서 뭐라고 했어 얘는? 야, 그러면 알고리즘이 이렇게 결론을 내버리면 우리는 그것을 다시는 볼 수 없어? 개인적으로 나는 지금 권, 우리 지금 recommend 되는 걸 좋아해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여기서 끊어봐. 그래서 얘가 뭐라 그래? 알고리즘이 없다면 나는 똑같은 노래를 반복해서 들을 건데 그게 바로 내가 라디오를 좋아했던 이유야 이렇게 돼. 쭉 내려가. 여기까지 어쨌든 좀 우리 네 단락으로 끊어보면 앞에는 계속해서 우리가 걱정하는 거야. 취향의 convergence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데 알고리즘이 이렇게 복잡하고 뭔가 이렇게 어려운 이런 어떤 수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이어지는 거고. 자, 문법 봐드릴게. 아까 쌤이 얘기했던 잠깐만 따다다다다 얘들아 여기 여기는 지금 동명사 수동태가 나와줘야 되고 밑에 might have pp. 자, 지금 과거에 내가 발견했을지도 발견하지 못했을 이렇게 나오고. 자, 여기 아래다가 여기 하이라이트. 얘들 앞에는 library가 선 우리 주어가 아니라 알고리즘이 주어요. 여기서 여기 스위치 잘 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suited 뒤에 finding ing 붙여줘야 돼. 자, 그리고 was 알고리즘 주어 아니라 my worry가 주어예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쓰면 여기 lacking, lack도 쓰면 안 된다 그랬어. 부족한이라는 우리 현재 분사 써야 돼. 오케이. 자, 여기까지. 현재, 현재 다음 시간에 먼저 해줄게. 알겠지?